안녕하세요. 사회 이슈로 세상 읽기 초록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친구 수달쌤과 함께 지리의힘 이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달쌤입니다. 저는 이제 현재 학교에서 역사를 가르치고 있고요. 수달의 역공, 수달의 역사 공부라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역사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수달의 역공 함께 하시죠.
이 책은 그 비비씨 국제 전문 기자인 팀 마샬이 어, 지리의 힘 이후 칠 년 만에 쓴 신작인데요. 전편보다 훨씬 그 다양해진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지리의 힘 영어 원제는 우리가 힘이라고 번역을 해놨지만 힘이 아니라 Prisoners of Geography였습니다.
음, 음,
지리의 수감자들.
음, 갇혀있는 사람들이군요.
그런 느낌인데 사실 이제 이 편의 진짜 영어 원제가 The Power of Geography거든요.
네. 음, 네.
이제 지리의 힘이 진짜 나온 거죠.
네. 지리의 힘. 아우, 원도 굉장히 두꺼웠는데. <laughs> 어, 욕 나올 뻔했어요.
<laughs> 네.
<laughs> 지리의 힘 이는 더 두꺼워요.
<laughs> 네네. 네네네네.
네. 이 원하고 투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보니까 세계 패권을 두고 경쟁 중인 미국, 뭐 중국, 러시아 같은 이런 나라들을 지정학적인 관점에서 잘 들여다본 게 지리의 힘 일 편이었다면 이번 지리의 힘 이에서는 이제 이십일 세기는 다극화된 세상이다.
음, 음, 네. 음, 다극화.
한두 나라가 패권을 쥐고 모든 것을 쥐락펴락하는 세상이 아니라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여러 중심점들이 있다.
음, 음,
이렇게 새롭게 여러 나라들을 소개해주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이제 지정학적으로 대립구도가 명확한 나라들이 일 편에서 많이 소개가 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개별 국가들의 그 정치라든가 경제, 역사 이런 부분도 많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데요.
네. 음, 음, 네.
실제로 한번 읽어보시면 개별 국가들의 탄생부터 현재까지 역사가 쫙 파노라마처럼 펼쳐지실 겁니다.
네. 맞아요. 그런 역사가 들어있으니까 <laughs> 책이 이렇게 두꺼워져가지고, 아, 그, 조금, 아, 한편으로는 재미도 있으면서, 아, 너무 분량이 많지 않았나.
<laughs> 네, 네, 네. 네. 아, 맞습니다. 사실 이 책에 나온 나라들이 오스트레일리아, 이란, 사우디아라비아, 영국, 그리스, 터키, 그리고 이제 사헬 지역이라고 좀 낯선 동네가 나오고요.
네. 네. 음. 네, 처음 들어봤어요.
그 다음에 에티오피아, 스페인, 그리고 스페이스, 우주까지 이렇게 목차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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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중에서 우리가 조금 더 주목해 볼 나라들이 있는데요.
네.
근데 보통 경우 우리가 이런 두꺼운 책을 사면 앞에만 좀 보다가 아, 뒤를 다 못 읽는 경우가 많아요.
네. 덮죠. 네네.
그래서 이 책도 맨 앞에 나오는 게 일단 좀 주요하게, 주요하게 아마 저자가 좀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맨 앞에 나오는 나라가 이제 오스트레일리아입니다.
중요하다. 음. 음. 네. 왜 오스트레일리아를 저자는 제일 처음에 썼을까?
음, 그게 지금 현재 좀 제 생각에는 좀 가파르게 현실로 나타나고 있는 그 패권 경쟁, 세계 각국의 분쟁 중에서 지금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두 나라, 그리고 지금 미국과 중국 이 두 나라의 서로 상호 관계가 뉴스나 여러 가지 영향도 많이 주고 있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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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이 미국과 중국 간의 세계 패권을 두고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지정학적으로 그 사이에 위치하고도, 위치한다고도 볼 수 있는 이 호주의 그 역할이 옛날보다 훨씬 더 커졌다.
음, 음. 더 중요해졌다?
아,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 옛날에는 그 남반구에 영국의 죄수들이 와가지고 살던 그런 그냥 진짜 큰 그냥 섬인데 이제 그게 이십일 세기에 들어오니까 세계의 중심축으로 급부상을 한 거죠.
음, 저도 그 부분 처음 봤어요. 아, 죄수들이. 어. 음, 음.
천연자원은 어디를 통해서 이게 세계로 수출이 되죠?
아, 바다죠.
바다죠.
네.
그 바닷길을 위협을 하는 존재가 있으니 중국이라는 거죠.
음. 중국이 왜 위협을 하죠?
이 중국 입장에서 볼 때는 남중국해를 경유해서 수많은 물자가 본인 이제 영토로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하기 때문에 그 남중국해의 안보를 확 딱 틀어지고 있는 게 중요한데요.
음.
그래서 지금 이미 남중국해 근처에 있는 여러 나라들과 영유권 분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산호초에다가 시멘트 부어가지고 인공섬 만들고, 맞아요.
맞아요. 예, 뉴스에 많이 봤어요.
군사기지 만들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호주 바로 위쪽에 있는 섬들에도 원조를 제공하면서 이 전초 기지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네. 음, 음, 음,
이렇게 중국이 바다 쪽으로 세력을 확장해 나가면 호주에게도 위협이 될 수 있고 또 대응을 안 할 수 없는 게 미국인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호주에는 미국의 주요 군사 기지가 있고 호주는 미국과 같은 편에 서서 이 중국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어, 그쵸. 미국이랑 더 친하죠?
그렇죠. 호주 입장에서는 이제 미국과의 공동 대응이 앞으로 계속 더 중요해질 수 있는 상황인데, 근데 또 한편으로는 호주에서 이제 받아들이는 유학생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도 중국인이기도 하고, 호주의 천연자원이나 농산물의 주요 수입국도 또 중국이기도 하죠.
음. 아, 이거 복잡하네요. 음,
그러니까 너무 미온적으로 대처하면 코앞까지 중국이 들이닥칠 수가 있고, 너무 강경하게 대처하면 또 경제적으로 타격을 입을 수 있고, 그래서 이 영국의 죄수들을 수용하기 위해 처음에 이제 개발됐던 호주라는 이 대륙이, 섬이 이십일 세기 태평양에서 이제 아주 중심축으로 다시 발돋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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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호주 하면은 그냥 캥거루, 코알라, 이렇게 생각하면서, 네네, 아주 평화로운 섬이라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지금 중요한 국가로 이렇게 급부상하고 있군요.
<laughs> 네. 네, 귀엽죠. 네. 네네. 네. 아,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아, 그랬었어?
음, 음,
라고 했던 게 이란이었거든요. 예, 어렸을 때 굉장히 재밌게 읽었던 아라비안 나이트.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 페르시아가, 아, 그게 이란이었어?
아라비안 나이트. 네. 네. 아, 그렇죠. 아,
네, 근데 이란이 이제 두 번째로 나오게 됐잖아요.
네네네.
이란은 어떤 거를 좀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나요?
그러니까요. 이 이란 사람들은 이제 페르시아라는 그 나라의 후예들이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인구가 한 팔천사백만 정도 됩니다.
음, 음, 크네요.
네, 일 인당 지디피도 한 일만 삼천 달러 정도 되니까 좀 규모가 있는 나라죠.
음, 음,
근데 지도를 펼쳐보면은 아시겠지만 국가 안에 큰 산맥들이 많아요.
음,
거기다가 이제 적이 침공하기가 그래서 어려운데, 근데 거기 또 강이 별로 없답니다.
음,
그래서 예로부터 지역 간의 그 강을 통한 교류가 별로 없었고 각 지역이 알아서 독립적으로 성장해 왔던 거죠.
음,
그러면 다양한 민족이 살고 있고, 근데 국립통합은 조금 옛날부터 좀 어려웠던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이란은 강력한 이슬람 신정 국가로서 이 내부 결속을 막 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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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저는 맨날 헷갈리는데 시아파.
음, 그렇죠.
이란은 시아파. 네. <laughs> 네.
시아파입니다. <laughs> 자, 근데 또 아시다시피 이란과 미국과의 그 갈등 맨날 뉴스에 나오잖아요.
네. 예. 예. 아주 안 좋죠.
그렇죠. 이란이야말로 이 서구의 미국이나 이런 데 협력하는 수니파 국가들에 맞서서 이 시아파 국가들의 맹주로서 진정한 이슬람을 지키고 있다는 이런 주장을 하는데, 이 시아파 국가의 대부로서 수많은 이제 시아파들을 지원하고 있고, 수니파 국가들이랑은 같은 이슬람이지만 적대 관계를 또 형성하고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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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저는 이게 이란하고 이라크하고 그렇게 사이가 안 좋은지 몰랐어요.
그러니까요.
네.
이게 경제력으로 이란을 보면은 석유 매장량이 무려 세, 세계 사 위 정도 됩니다.
음. 음.
천연가스 매장량은 세계 이 위. 그럼 이 정도 엄청난 부자 나라여야 될 텐데, 이게 미국과 적대 관계가 오래됐고 또 핵 개발하다가 엄청난 경제 제재를 지금도 받고 있죠.
와. 그쵸? 음, 음.
그러나 이 또 아시다시피 석유나 가스를 수출하려면 바다로 나가야 되는데 지리적으로 페르시아만이 있어요.
바다. 음. 네.
하지만 여기가 이제 유일한 출구라고 할 수 있는 게 호르무즈 해협이라고 있는데, 여기가 또 이제 엄청난 중요한 교역로인데 이곳이 막히게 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음, 호르무즈 해협. 음, 음,
그래서 이란은 대체제, 다른 방법을 또 강구하고 있는데, 새로운 루트로서 지중해로 나가보자.
음,
그럼 지중해로 가려면 지도 펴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라를 많이 거쳐가야 돼요.
음, 다른 루트. 음,
그래서 이제 여러 나라의 영향력을 계속 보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게 가능하게 된 계기가 이제 여러분 아시다시피 아이에스아이에스, 그 테러 집단과의 전쟁을 할 때 이 아이에스아이에스를 격퇴하려고 서방들도 일부 시아파와 연대를 해야 됐던 거고, 그때 이란이 또 영향력을 부쩍 키워온 거죠.
음. 아이에스아이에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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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란하고 가까이 있으면서 제일 사이가 안 좋은 나라가 사우디아라비아인데 또 너무 또 다르게 사우디아라비아는 미국하고 엄청 친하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아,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거는 같은 이슬람 국가인 줄 알았는데 또 수니파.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아, 복잡합니다.
아, 이게 또 사우디, 사우디 우리가 이제 기름 부자 하면 사우디가 생각이 나는데, 진짜 인구가 생각보다 얼마 안 돼요.
예. 네, 예, 부자. 네, 예. 그 정말 작은 나라인데 그렇게 되면?
삼천육백만 정도 된답니다. 거기 또 외국인이 한 천육백만 정도 돼요. 자국인은 한 이천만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 넘쳐나는 석유를 팔아가지고 국민들한테 보조금 팡팡 쓰면서 농업 보조금, 물 보조금 이렇게 풍족하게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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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제는 석유가 고갈될 수도 있고, 이제 석유 소비가 줄어들면 수입이 좀 줄겠죠, 수출하는.
문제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부분에 대응을 해야 된다. 이런 게 이제 그들의 관심사죠, 지금.
음, 음, 네.
나라 이름이 왜 사우디아라비아인지 보셨죠?
네, 봤어요. 깜짝 놀랐어요.
아, 이게 사우드 가문이 세운 나라예요.
예, 예, 예.
이 사우드 가문은 원래 이제 네지드 지방이라는 곳에만 있던 그런 나라였는데, 이게 와하브파라는 그 이슬람 원리주의, 극단주의 근원 중에 하나라고 보이는 그 와하브파 힘을 합쳐서 새롭게 사우드 왕국, 사우드 가문이 세운 아랍 왕국이라는 이름으로 사우디아라비아를 개창하게 됐죠.
음, 네, 네. 음, 음, 네,
이게 석유가 이제 팡팡팡팡 나오고 지금 요즘 기- 기름값이 많이 올랐으니까 지금 사우디는 지금 엄청나게 지금 부를 축적하고 있을 텐데, 이게 그래도 옛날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게 아무래도 석유의 중요성, 탈, 탈탄소 이런 정책 나오고, 거기다가 이제 미국이 셰일가스라고 셰일가스 붐이 나오면서 미국이 이제 대외적인 석유 의존도가 많이 줄어들었죠.
예. 음, 음, 맞아요. 지금, 예, 네, 맞아요. 예, 네. 음, 음,
그러면서 이 사우디는 계속 고민하는 겁니다. 이 쟁여놓은 돈을 어떻게 활용해서 미래 세대를 먹여 살릴 것인가.
음, 음, 음.
그런 이제 도전에 직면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변화가 필요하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나라가 영국인데, 저는 사실 영국의 브렉시트가 좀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음, 어, 네네네네.
정말 바보짓이다.
아, 네네네.
근데 이 책을 보고, 아, 왜 그랬는지 조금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섬나라가 갖고 있는 그 특수성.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쪽 그 영국의 입장에서 또 보니까 또 다르게 보이는 그 시선이 있더라고요.
음, <laughs> 맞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제 영국 하면은 그냥, 그냥 영국 하나의 나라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영국 안에는 여러 개의 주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그렇죠. 네.
근데 그 스코틀랜드 이야기가 뉴스에 가끔씩 나올 거예요.
네. 네.
스코틀랜드 사람들은 영국으로부터 분리 독립을 원한다.
네. 꾸준히.
꾸준히 원하고 있다.
예. 저 그 영화 생각나요. 브레이브하트 혹시 보셨어요?
아, 보셨어요? 프리덤 하는 그거.
아, 저 그게, 그게 스코틀랜드 싸우는 거잖아, 잉글랜드랑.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지금 현재의 영국은 이제 아일랜드 중에서도 북아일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스, 그리고 잉글랜드가 합쳐져서 유나이티드 킹덤의 유케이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어, 그러니까요.
근데 과거 역사를 보면 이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는 엄청난 앙숙이에요. 이 스코틀랜드가 그래서 잉글랜드를 견제하기 위해서 프랑스랑 동맹을 맺어가지고 만약에 얘가 나를 공격하면 네가 나, 얘를 공격해라.
음, 음,
이런 식으로 오랫동안 그렇게 정치체제를 유지하고 그래왔는데 결국은 이제 통합이 되어 있는 상태죠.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영국을 보면은 유럽 대륙에서 혼자 고고히 떠 있는 섬 같은 느낌이지만 또 유, 유럽이 아니라 영국 입장에서 보면은 유럽 전역이 자기를 에워싸고 있는, 포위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기도 하거든요.
섬. 네. 음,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스코틀랜드가 독립을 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스코틀랜드가 다른 이 잉글랜드, 이제 그 분리되고 남은 이제 영국과 대항할 만한 세력이랑 결탁을 하게 되면 어떡하나 이런 항상 불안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영국은 항상 이 현상 유지를 위해서 유럽 내 패권 국가의 등장을 계속 경계하면서 힘의 균형, power of balance를 추구해 왔는데 이천팔 년에 이제 세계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이게 뭐 있어봐야 득이 될 게 별로 없다.
음, 음, 음,
아예 브렉시트 하면서 나가버린 거죠.
음, 음,
이제는 이제 자기의 국익을 위해서 다양한 나라들과 연대가 가능한 그런 포지션이 된 거죠.
음,
근데 사실 대영제국이라고 불리는 그 화려한 시대를 맞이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 천칠백칠 년에 다 통합이 되면서 내부에서 이제 뭐 스코틀랜드 같은 이런 나라와 아웅다웅할 일이 없어졌기 때문에 많은 비용이 세이브가 된 거죠.
음, 음, 음. 그렇죠.
이제 우리가 지금 남북 대치 관계를 그러니까요.
네. 그래, 그러면 군사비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데. 음,
군인들이 이제 이 건장한 남성들이 또, 또 여성들이 군 복무를 해야 되는 부분이 이제 군사비가 많이 지출되고 있는 부분이 있죠.
음, 그럼,
그래서 우리도 만약에 이렇게 통일이 된다면 훨씬 더 영국이 그때 통일이 돼가지고 훨씬 더 뭘 했듯이 우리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훨씬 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책을 읽으면, 아, 졸리기도 하지만, 정말 그 지정학적 위치가, 아, 정말 중요하구나.
네. 네네.
특히나 이제 지리의 원 같은 경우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굉장히 이걸 예언하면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또 그 다음에 나오는 그리스하고 튀르키예를 보고 저는 둘이 그렇게 가까이 붙어 있는지, 그렇게 앙숙인지 몰랐거든요.
아, 네네.
그리고 또 튀르키예가 오스만 제국 후예라는 것도 이 책을 보고 알았어요. 이 둘의 관계에서 우리가 또 주목해서 봐야 될 점 궁금합니다.
그러니까요. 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유럽 쪽은 친숙한데 동유럽 쪽이 조금 서유럽보다는 덜 친숙하죠.
네. 네. 아, 네. 네, 맞아요.
근데 튀르키예 이 명칭부터가 좀 특이합니다.
네. 예.
조금 낯서실 텐데 터키의 영문명이 터키에서 튀르키예로 바뀌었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최근이죠. 유엔에서 승인이 또 났어요. 이 터키가 아무래도 아시다시피 영어로 하면 칠면조라는 이제 말도 되기 때문에 옛날부터 이 튀르키예 사람들이 터키라는 말을 별로 안 좋아했답니다.
네. 네. 좀 바보스러운 막 이런. <laughs> 네. 네.
그래서 지리의 힘은 이게 개칭되기 전에 나와서 여전히 터키라고 돼 있긴 한데 튀르키예가 역사적으로 보면 정말 목이 좋은 곳에 위치해 있어요.
네. 아, 네. 음.
동서남북 어디도 다 무역을 할 수 있는 그런 교차로 같은 곳에 있는데 또 오늘날의 터키는 튀르키예는 저도 헷갈리네요.
음.
군사 강국이자 또 자체적으로 무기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나라인데 인구는 한 팔천오백만 됩니다.
네. 음, 크네요.
네.
음.
그리고 지디피가 일 인당 지디피가 한 팔천 달러 정도 되는데 이 튀르키예 전신이 오스만 튀르크인데요.
음. 네.
유럽에서 아프리카 북부, 아시아에 이르는 아주 큰 영토를 한때 가졌던 그런 제국이었습니다.
음. 네. 엄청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제국 시절에 대한, 오스만 제국 시절에 대한 향수가 있는 거죠.
음. 음.
문제는 이 신오스만주의 때문에 이 주변국이랑 사이가 안 좋아진다는 거죠.
음. 안 좋을 수밖에 없죠.
과거의 영광을 다시 구현하겠다 이러면 주변국하고 충돌은 불가피해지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렇죠.
밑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네.
근데 이게 초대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아타튀르크 때는 좀 현대화도 하고 좀 이제 사이도 지-, 좋게 지내고 그랬는데 현 대통령인 에르도안에 이르러서는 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음. 음. 에, 음, 에르도안. 음.
어차피 이유에서 제시하는 조건 때문에 이 이유의 가입이 좀 어려울 것 같고, 이제 민주주의보다는 이슬람주의로, 그러면서 이제 주변국들이랑 썩 관계가 좋아 보이지 않는 그런 지금 나라가 돼버린 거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또 그리스가 또 서구 사람들한테 또 매우 각별하죠.
그, 각별하죠. 신화.
그렇죠. 이게 마음의 고향 같은 존재라고 할까요?
음. 네, 그렇죠. 네.
그리스는 섬이 근데 육천 개가 넘습니다.
아, 어마어마하네요.
엄청 섬이 많아요.
네.
근데 위에는 또 큰 산맥으로 차단되어 있죠. 뭐 올림푸스산 뭐 이런 느낌으로.
네. 예.
근데 이 그리스가 십오 세기까지만 하면 어, 동로마 제국이라고 불렸던 어, 비잔티움 제국의 영토였습니다.
음. 네.
근데 이게 천사백오십삼 년에 비잔티움 제국이 오스만 튀르크에게 공격을 당해가지고 수도였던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당하고 결국 멸망을 하는데, 이 콘스탄티노플을 뺏어가지고 이스탄불이라고 개칭하고 썼던 게 오스만 튀르크였던 거죠.
예. 음. 그렇죠.
그리고 이 그리스가 오스만 튀르크에 들어가가지고 오랫동안 지배를 받는데, 그러니까 수백 년간 지배받다가 십구 세기에 드디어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독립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안 좋겠어요. 수백 년을. 예. 음. 네.
그러면서 스스로를 우리가 로마 제국의 후계자다.
음.
그리고 오스만 제국의 멸망 뒤에 독립국가가 이제 또 나올 건데, 이 오스만 땅을 차지하겠다는 그리스와 우리 땅을 사수해야 된다는 튀르키예 사이에 천구백십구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또 전쟁이 일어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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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음.
양국이 치열한 접전을 했는데 결국은 튀르키예가 이겼어요.
음. 어.
그때 영국이 개입을 해가지고 땅은 튀르키예가 갖는다.
음.
대신 그리스 앞바다인 에게해는 그리스 거다.
음.
이렇게 된 거죠. 그럼 그 수많은 섬이 그리스게, 그리스게 된 거죠.
다 그랬을 거다. 음. 다음 지역이 아프리카 사헬인데 굉장히 읽으면서 상당히 저는 마음이 아팠어요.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사헬이란 말도 좀 저는 처음 들었고, 근데 구체적으로 어디고 왜 중요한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음. 이게 사헬이라고 아랍어로 하면 해안이라는 뜻입니다.
음. 해안?
근데 뭐 대륙 한 거지 무슨 해안인가 싶은데, 사하라 사막을 끼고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와 이 사바나의 경계에 있는 곳인데, 나라로 따지면 세네갈, 말리, 니제르, 차드, 수단 이런 지역들이 이 사헬 지역에 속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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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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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를 좀 잘하는 데인가요? <laughs> 네.
<laughs> 그렇죠. 아프리카 대륙이 얼마나 큰가? 미국, 중국, 인도, 서유럽, 동유럽, 멕시코 다 들어갑니다.
음. 어, 그 정도로 커요?
엄청 큰 대륙이죠.
네.
근데 이 대륙에서 그렇게 큰 나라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 통제가 잘 안 돼요.
네.
그리고 통제가 안 돼서 뭐 쿠데타 일어나고 내전 일어나고 인종 갈등 일어나고, 또 이 서양 제국주의 시절에 임의대로 잘라놓은 경계선 때문에 사람들이 부족 간에 뭐 서로 이제 서로 공격하고 권력 쟁탈전하고 흩어진 부족들은 또 분리 독립하겠다고 이런 혼란상이 있죠.
음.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난민들이 나오겠죠.
아, 네.
난민들이 어디로 가죠?
유럽으로 올라가죠.
그렇죠. 그래서 유럽에 이제 매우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또 문제가 불거지고 있는 게 여기서 자원이 나오려고 합니다.
네. 네. 그 희토류.
희토류.
네.
뭐 우리가 뭐 반도체라든가 온갖 물건 만들 때 들어가는 건데 이 희토류가 나온다는 게 어찌 보면 축복인데 어찌 보면은 저주가 될 수도 있죠.
음, 그쵸. 싸움의 원인이니까.
그렇죠. 그 블러드 다이아몬드라는 영화 그 내용을 보면은 그 다이아몬드 광산이 나오니까 서로 그걸 차지하려고 막 그러잖아요.
네. 네. 영화는 못 봤네요. <laughs> 네. 네. 아, 네, 네, 네.
그런 문제가 또 나올 수도 있다.
음, 그렇게 보니까 전 세계가 지금 이게 나라들이 어떻게 각축전을 보- 벌이고 있는가 이런 게 더 잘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음, 음, 네,
아프리카 나라 중에는 그나마 좀 사정이 낫다고 볼 수 있는 나라, 관심 있는 나라가 에티오피아인데 커피 생산국으로 유명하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어, 그 나라는 또 주변국과 갈등을 굉장히 빚고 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이게 또 워터, 물, 워터.
뭐 때문에 또 그럴까요? 워터, 물, 물.
이게 물, 물 없이는 못 살죠.
아, 이 물 중요하죠. 네.
이게 이게 뭐 나일강이라고 하죠.
네.
여러분 이집트에 잘 아시는 강이 있는데 이 나일강이 이집트가 이제 하류죠.
음,
쭉 올라오다 보면은 청나일강이 있고 또 백나일강이 있습니다. 이 청나일강의 상류에 위치하고 있는 게 에티오피아죠.
음,
이 나라에는 열두 개의 커다란 호수도 있고 아홉 개의 또 큰 강이 있어요.
네. 오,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물이 되게 많아요.
네. 네.
그 덕분에 이 이웃 나라는 이제 이 에티오피아로부터 비롯되는 물에 많이 의존을 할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이 에티오피아도 다른 나라들과 비슷하게도 피를 무르는 종족 간의 전쟁들이 있었습니다.
음, 네. 음,
그렇지만 이 아픔의 역사를 딛고 지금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나일강의 상류이자 에티오피아 영내의 청나일강에다가 댐을 하나 지어가지고 수력발전도 하고 자기 동네도 공급을 하고 옆 동네도 전기를 팔면서 새롭게 한번 도약을 해보겠다.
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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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댐 이름이 아프리카 최대 규모의 댐이자 이 그랜드 에티오피아 르네상스 댐입니다.
음.
아, 이름이 좀 웅장한 느낌인데 <laughs> 근데 문제는 이 강이 흘러가는 곳에 또 수단이라는 나라가 있거든요.
어우, 길기도 해라. 네. 그 느낌 뭔지 알겠어요. <laughs> 네.
이게 이렇게 상류에다 댐을 지어버리면 하류에 있는 나라들은 이제 물 부족이 될 수 있죠.
네. 그렇죠.
수단이랑 이집트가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는데 이 수단 같은 경우는 전력을 좀 싸게 팔겠다.
네. 네.
그러니까 조금 이제 찬성적으로 돌아섰는데 이집트는 지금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음,
여기도 역시 그 수자원을 두고 갈등이 아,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 요즘은 전 세계 어디나 그 에너지 대란, 네.
음, 그렇죠.
굉장히 그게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 지리의힘 원투를 보면 지구상에 아, 이렇게도 많은 분쟁이 있었나, 이렇게 분쟁이 많은가 싶은데 좀 더 냉정하게 또 현실을 둘러볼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주는 것도 같아요.
음, 네.
스페인도 내부에 이렇게 갈등이 많다고 해가지고 좀 많이 놀랐어요. 왜 스페인도 이렇게 갈등이 많을까요?
그렇죠. 뭐 스페인 별로 그렇게 위험한 느낌 안 들고 뭐 뭐 그 우리 순례길도 가고 성당도 많고 이렇게 많이 가시는데 당장 이제 지도를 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스페인 정말 산으로 도배, 도배가 되는 나라입니다.
네. 네. 네, 순례길, 산티아고. 네. 네.
그러니까 옛날부터 이 교류가 잘 안 되죠.
음. 네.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 강력하고 단일한 정치 체제가 군림 이렇게 하기보다는 각 지역마다 독특한 문화랑 언어, 언어적 정체성도 그대로 간직하면서 독자적으로 발전해온 그런 역사가 좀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근데 지금 현재 내부에서의 큰 갈등이 뭐냐면 이 바스크 지방이라는 곳과 카탈루냐 지방이 분리주의 운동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음, 음, 음,
카탈루냐 지방은 이제 어, 에프씨 바르셀로나 풋볼 클럽 하면 이제 많이 아시는 지역인데 그 지역이 또 이제 지정학적으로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그 프랑스와의 경계에 피레네 산맥이 있는데 피레네 산맥의 동쪽 끝에 있는 게 카탈루냐 지방이고 서쪽 끝에 있는 게 이 바스크 지방입니다.
음. 아, 좋아요. 네. 음, 음. 네.
이 두 동네가 나가겠다고 하면 대문이 열리는 셈이죠.
아, 그렇죠.
그래서 스페인은 절대로 허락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 이미 여러 차례 분리를 위한 움직임이 있었고 이천십칠 년 시월 일일에는 아예 이제 분리 독립 주민투표를 합니다.
음, 음, 음. 어, 어,
이전에도 했는데 또 했어요. 카탈루냐 공화국을 그리고 건국하겠다 선포까지 했어요.
네.
근데 스페인 정부가 선포 오 일 뒤에 독립 선포를 강제로 취소시켜버렸죠. 그러니까 오 일 만에 나라가 망한 건데 <laughs> 근데 뒤이어서 아직까지도 분리 움직임은 계속되고 있다.
어, 네. 네. 네.
이게 이 나라도 여러 문제들이 결국 지리로부터 비롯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 어떤 스페인 사령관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네. 네. 네.
지리가 모든 것을 통제한다.
어,
그랬는데 이 스페인 사람들에게는 그 지리가 통제의 불능이 된 거고 결국 여러 문제를 야기하고 있는 셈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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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하나의 나라로 참 뭉쳐 살아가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구나. 그런 생각 굉장히 이렇게 들었고요. 이 책이 또 마지막에 독특하게도 스페이스, 우주가 나오는데 전 그것도 이상해요.
아, 스페이스. 음.
왜 우주를 굳이 여기다 집어넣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저자는 팀 마샬은 우주가 또 다른 아프가니스탄이나 이라크가 될 수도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상당한 이제 위험이 있다라는 거죠.
네. 음, 음,
예, 요즘 뉴스에 자주 언급되는 게 이제 우주 레이스가 되게 가속화되고 있거든요. 최근에 우리 나로도 올라갔고 이제 달로 유인 우주선을 다시 보내겠다 이런 이제 움직임이 있는데 지금 이미 협정이 아르테미스 협정이라는 게 있어서 미국이랑 여러 나라들이 주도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달에 유인 우주선을 착륙시키고 이십팔 년에는 아예 달 남극 부근에다가 기지를 건설하겠다 이런 목표를 실현시키고 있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근데 여기에 중국이랑 러시아는 당연히 또 빠져 있습니다.
음. 아, 예.
참여하고 싶대도 당연히 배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근데 이 다시 시작한 달 유인 탐사지만 또 우주가 전쟁터가 될지 안 될지는 우리 하기 나름인데 문제는 그 많은 우주에 있는 소행성들의 엄청난 자원이 매장되어 있다.
음. 또 광물이.
그렇죠. 이거를 이제 보물선이라고 생각하면, 보물섬이라고도 생각하면 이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들이 아, 순진하게 그냥 놔두진 않을 것이다.
가만히 있지 않죠. 음. 음.
아예 그냥 미국 국방부는 우주는 전쟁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핵 위협을 지나서 이제 우주 전쟁의 시대가 올지도 모르는 그런 이제 위험이 있는데, 이런 미래의 갈등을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하루빨리 협력하고 서로 이익을 쉐어하겠다는 구속력 있는 협정을 빨리 성문화해야 된다라고 저자가 이제 주장하고 있죠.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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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우려 때문에 예, 이- 여기다 집어넣었군요.
그렇습니다.
저는 이번에 그 지리의 힘 원은 읽으면서 어, 우리나라도 있네?
<laughs> 그렇죠.
<laughs> 아, 이거 이렇게 세계적으로 우리가 좀 위상이 높아졌구나.
음, 네.
근데 이번에는 아, 이게 왜 이렇게 두꺼워졌어? <laughs> 정말 많이 졸면서.
네, 네, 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어, 졸면서도 또 꼭 이런 지리를 알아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네.
공부해야 되는 이유.
그러니까 이제 사실 우리가 어, 핸드폰을 많이 쓰죠.
음, 음, 네, 네, 음,
핸드폰으로 세상을 봅니다. 사진을 보통 이렇게 우리 동영상 공연 같은 거 볼 때 눈으로 봐야 되는데 이거 보고 이렇게 보고 있죠.
네. 네.
<laughs> 잘 찍히나 이러면서 우리는 이 렌즈를 통해서 세상을 많이 보는데, 사실 요즘 핸드폰 아시다시피 카메라가 계속 늘어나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커져가요.
네.
화소가 늘어나요.
네.
더 잘 보고 싶은 거죠.
네.
각도도 광각, 그리고 렌즈도 망원, 그다음에 극 반초점 이런 거를 다 하고 있는데, 저는 이 지리 같은 걸 공부하게 되면 우리 눈이 더 시야가 넓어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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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네.
또는 새로운 렌즈를 달게 된다.
네.
그래서 남들보다 더 멀리 보고 더 넓게 보고 또 역사까지 더해지면 그야말로 금상첨화겠구나.
네. 네. 네.
이렇게 우리가 제대로 공부해서 제대로 세상을 보고 사전에 위험이 다가오고 있으면 그걸 캐치를 하고 미리 뚝딱뚝딱 대비를 해놓고 일이 터졌을 때 대비된 걸로 적절하게 대응을 하면 세상에 어려울 일이 그렇게 많지 않겠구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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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리 공부는 정말 소중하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아, 네. 네. 선생님도 지리 선생님은 아니시죠?
전 역사 선생님입니다.
네.
<laughs> 어, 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꿰뚫고 있습니다. 예, 아, 저도 이번에 이렇게 책을 읽으면서 넓어진 듯한 예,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음,
아, 이런 이 잘 모르는 나라들을 아, 지리적 관점에서 보니까 이렇게 볼 수도 있구나.
그렇죠.
네, 선생님 이렇게 예, 전문가적 입장에서 얘기해 주셔서 예, 감사하고요.
네. 아유, 네.
수달의 역공 여러분 더 궁금하시면 한번 쳐서 들어가 보시면 재밌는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네, 많이는 아니고 조금 있습니다.
<laughs> 조금 있습니다.
<laughs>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앞으로 더 많이 해주실 거라고 믿고요. 오늘 토론 어떠셨나요? 아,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 이 시간에는 그 재밌는 소설로 다시 찾아뵈려고 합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제발!
제발.